삼성 사두로 컬러 복합기는 깔끔한 외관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많은 사용자들의 선택을 받은 제품입니다. 특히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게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화면의 앱을 마음대로 구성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. 경우에 따라 스캔 프로필을 바탕 화면에 올려두고 빠르게 스캔 인터페이스에 접속 가능하기도 하고, 바탕 화면에서 바로 팩스 및 복사를 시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분당 25매의 빠르고 안정적인 출력 성능과 고화질을 지원하는 출력과 스캔 등 복합기가 갖춰야 할 기본적인 성능 또한 우수합니다. 사용자의 일상과 업무에 가장 강력한 서포터가 되어줄 수 있는 삼성 사두로우 복합기 렌탈에 관해서는 저희 해피렌탈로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